<laughs> 늦잠 잤습니다, 여러분. 원래 여섯 시 때 일어나서 빨리 준비하고 어, 한 일곱 시 사십 분쯤에 출발했어야 됐는데 사장님 죄송해요. 저는 지금 택시를 타고 후다닥 가고 있고 가서, 어, 도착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착해서 이제 자리로 가보려고 해요. 저기 언니가 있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자리가 좋습니다.
맞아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딱, 가운데 딱.
<laughs>
어제 우리가 디피한 것처럼 준비가 다 되었나요?
네. 지금 다른 부스들은 뭐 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옷들도 있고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왔네. 잼도 있고 옷도 있고. 어, 귀여워. 다른 액세서리 분들도 많이 왔고요. 이쪽은 옷이 많네요. 여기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 호텔이에요. 이쪽에는 이렇게 옷들이 쭉 있고 반대편으로 넘어가 봅시다. 헉, 가방도 있구나. 신발도 있고. 음. 어? 음. 이쁜 것들 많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가방 제품들도 되게 많아요. 옷이 그리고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응, 옷도 많고 여기서 벌어서 여기서 쓰고 갈 것 같아.
음.
근데 벌어야 쓸 수 있어.
그쵸? <laughs> 여기서 벌어서 저기 가서 네, 감사합니다.
벌어야 쓸 수 있어. 중요한 건 그거야.
이렇게 뛰어가가지고 이거 얼마예요? <laughs> 제가 방금 돈 벌어왔거든요.
이게 네 단자가 다 같이 와서.
나 이거 사고 싶다.
맛있고 시원한 아아 왔습니다.
따로 바꿔 오면 안 돼? 나는 오빠가 아닌데?
아!
애완견들과 함께 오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물론 이거는 이거 끝나고 한참 뒤에 올라가겠지만, 며칠 뒤에 올라가겠지만.
아니야, 그래도 시월달 안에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쵸?
응.